다음 주면 드디어 한국 가지. 다들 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 오면은 미세먼지 먹는다고. 야씨, 그걸 누가 몰라 그거를? 어? 저이씨. 그래서 오늘은 city를 벗어나 볼 거야. 오늘은 아, 블루마운틴, 블루 마운틴을 갈 거야. 블루마운틴. 파란 산이지? 어, 블루마운틴. 파란 산. 여기 city 공기가 맑고 깨끗하면 있잖아. 아, 블루마운틴 공기는 맑고 깨끗하고 자신까지 있어. 내 폐를 정화시키고자. 그리고 저 두 인간이 한 번도 안 가봤대. 꼭 이렇게 먼데 가는 거는 이렇게 train이 되게 old하더라. 응? 뭐야, 되게 old하다. 첫 번째 train 놓치고 삼십 분을 기다려서 드디어 출발하네. 아이씨. 이 블루 마운틴도 식후경이라고 있잖아. 내가 또 김밥을 또 싸왔어요 또. 아, 내가 무슨 말 하고 싶은데 참는다 현재. 아, 아, 뭐 좀 먹으려고 그랬는데 위에 사람이 많아갖고 있잖아. 아, 아래층에는 한 명도 없네. 아, 눈치 없이 먹어야지. 오이를 빼고 먹어야지. 지금 그걸 왜 씹어 그냥 그거를. 어? 아, 참 몰랐어? 김밥에 오이 있는 거? 나한테 승질이야. 지가 뺏어 먹어야지. 난 뺏어 먹을 거야. 야, 물 마셔, 물. 이 비타민도 같이 먹어야 돼 이거. 뺏어 먹어, 뺏어. 진짜 오이를 왜 넣는 거야 김밥에 진짜.
내 말이.
이해할 수가 없어.
너는 그걸 알면서 나 이거 말을 안 하고 있는, 너 그거 알면서 나한테 말을 안 하고 있는 이유는 뭐야?
나 <laughs> 안 줄 알았지.
나 지금 잠 덜 깨가지고 그냥 넣었지.
갑자기 사람들이 우르르 타네. 아이씨. 너는 이렇게 오이를 잘 먹어?
왜 오이를 안 먹어?
어?
오이는 화장품이야.
<laughs>
이해를 못하겠어. 막 화장품을 왜 드는 거야? 아, 야무지게 뺐어. <laughs> 뭐 하려고 밤에 아, 팩하게?
응. 팩해야지.
밤에 어, 밤에 팩해야지.
당연히 팩해야지.
야무져. 손놀림이 한두 번 빼본 솜씨가 아니야 이거.
나 그럼.
엄청 빼. 아, 맛있어.
응.
아, 잘 먹어.
이렇게 사람이 많이 탈 줄 알았으면은 두리안 가져올걸. <laughs> 딱 두리안 가져와서 여기서 딱 여는 거야. 왜 왜 또 흔들어 또? 어? <laughs> 너 계속 흔들어 아니야? <laughs> 너 진짜 많이 흔들어. 역시 팔 년 살면 사람이 바뀌긴 바뀌나 봐.
머리카락만 봐도 누군지 알 것 같아. 그래서 다음 주에 한국 가는데 지금 기분을 표현 좀 해봐.
촉가.
<laughs> 가서 뭐 할 거야?
닥치라고.
닥치라고.
이야. 조용히 봐. 아. 아이씨, 다 왔다, 이씨. 아이씨. 지금 우리가 여기야. 버스를 타고 이 에코 포인트를 가야 돼. 에코 포인트.
아, 이쁘다 여기 꽃. 한번 찍어줘?
아, 뭐 그런 걸 찍어 남자가. 아.
응, 그렇긴 해. 어우. 아, 누가 꽃이야?
내가 꽃이야. 이게 이제 여행사를 통해서 오게 되면 좋은 게 있고 여행사를 통해서 오게 되면 안 좋은 점이 있거든. 일단 여행사를 통해서 오게 되면은 이런 광경을 안 봐도 돼. 이게 지금 버스를 기다리는 줄이야. 근데 이제 여행사를 통해서 오게 되면 이제 아무래도 시간이 한정적이지. 근데 충분해. 시간을 충분히 주긴 줘. 개인적으로 여행사를 추천해. 아, 이게 우버로 하면 되겠구나. 우버 해봤자 십 불밖에 안 하네. 세 명이서. 괜찮네. 시티에서 기차를 타면은 블루마운틴 오는데 꼬박 두 시간 걸려. 나야 어쩔 때 이렇게 한 번 오지. 여기서 시티까지 출퇴근하는 사람 있어. 엄청 많어. 하, 대단하지? 그렇게 생각하면 기관사들은 대단해. 아, 그 몇 시간을 똑같은 데를 또 가고 또 가고 또 가고 또 가고. 아, 세상 좋아졌어. 이게 블루마운틴이야.
이게 블루마운틴이야.
어때? 블루마운틴이야.
이게 블루마운틴.
넌 표정이 왜 그래? 기가 막히지? 그냥 산이야, 산. 산이 산이지 뭐. 기가 막히긴 뭘. 여기가 이제 에코포인트라는 데야. 블루마운틴을 한 곳에 볼 수 있는 곳. 이게 카메라에 다 담기진 않는다 이게. 저기에 보이는 바위 세 개 있잖아? 저걸 세자매봉이라 그래. 세자매봉.
그러니까.
저기는 또 전설이 깃들여 있어요. 전설이. 이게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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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그 세 자매가 저렇게 바위가 됐대. 개소리지? 알다시피 전 세계 어디를 가도 전설이 있어.
우리나라도 전설이 있고 여기도 저 세자매봉 전설이 있고 무슨 그리스를 가도 어딜 가도 전설이 있지. 그게 왜 있는 거야? 돈 벌라고. 그 전설이 있어야 사람들이 오거든. 이렇게. 그래서 돈 벌라고. 그래서 전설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너도 전설이 돼야지.
<laughs>
왜? 아, 돈 벌어야 되니까.
아니 무슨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어떻게 사람이 바위가 되는데 저렇게 커지냐고. 어? 여기 자세히 보면 있잖아. 여기 보면은 이 사람이 보여. 여기 보면은 어? 어떻게 이 조그만 사람이 이렇게 큰 바위가 되는 전설이 되냐고. 그러니까 뭐야? 전설은 뭐야? 그러니까 돈 만들라고 지어낸 얘기야.
울산 바위 사, 사람이에요? 울산 바위? 어, 울산이지.
<laughs> 울산 바위가 사, 울산, 울산 바위가 울산이야? <laughs> 근데 또 신기하게 우린 또 남자 세 명이네. 저건 또 세 자매고. 아, 그럼 또 설레네 또.
설레 그냥. 괜히 설레.
그럼 또 뭐 하나 해야 될 거 아니야 또.
그러니까.
아. 자, 그럼 간다. 사랑의 짝대기. 하나 둘 셋 하면 지목하는 거야. 하나 둘 셋. 아, 또 겹쳐서 또.
아, 그러지 말자 진짜.
아, 진짜 여기서 겹치냐 또.
아,
근데 애들이 반응이 없어.
아 쑥스러운가 봐.
아, 쑥스럽나 봐 또. 아. 아우, 좋아.
진짜 아니야.
아, 확실히 공기가 좋네.
돈보다?
<laughs>
<laughs> 전설이 되라고.
전설이 돼야지.
전설이 되라고.
전설이 돼야지.
어. 딱 분장만 매면은 그냥 행군인데 여기.
그치. 군장만 매매 행군이지 이거. 저러지 마. 저러다 죽으면 어떡할 거야. 어? 뭐 다 똑같아 어딜 봐도. 전설이 돼야지.
어, 내가 지금 블루마운틴에서 뭘 본 거 같아. 아, 저 전설 아니야? 저기요. <laughs>
이제 이 케이블카를 타고 절로 넘어갈 거야. 근데 있잖아. 떨어지면 있잖아. 떨어지면 있잖아.
오, 이게 지금은 안 보이잖아. 음. 이게 이제 갑자기 보여. 간다 간다.
To the left, the right, in the middle, and then to the walk on.
사실 케이블을 타도 있잖아. 똑같아. view는 똑같아. 원래 목표가 이거를 타고 일로 와서 이거를 타고 내려가서 걷다가 걷고 여기를 가서 이렇게 올라가서 다시 이렇게 가는 거였거든. 망했어. 이 모든 걸 다 하는데 오십오 불이거든. 근데 오늘 너무 바쁘다고 그 다음 티켓 살려면은 두 시 반에 오래. 지금 열두 시인데 있잖아. 오랜만에 와보니까 있잖아. 그냥 여행사를 통해서 와라. 내가 알기로 여행사를 통해서 오잖아. 그러면은 이 블루마운틴 오기 전에 동물원 한번 들리고 동물원 갔다가 여기 데려다주고 여기 와서 여기 모든 걸 다 이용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칠십오 불인가 팔십오 불이야. 근데 지금 우리는 이거 편도 왕복도 아니야. 이십오 불. 그리고 햄버거 세트 한 개당 이십오 불. 그러니까 인당 오십 불이야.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건 있잖아. 그냥 어디 가지 말고 일해 일. 그게 제일 좋아. 이거 봐.
나 내가 손 있다 없다 어디 여기?
이십오 불짜리 햄버거. 하하 하하하 하하하. 심지어 아무 소스도 없어. 하하하 하하하 하하하.
얘한테 뭐래?
이제 이거 타고 내려가는 거야, 아래로.
아, 이 속도로 가는 거예요? 빨리 가는 게 아니라?
좀 빨리 가.
아, 빨리 가.
봐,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훅 내려가잖아. 경사가 좀 있어. 이거 봐. 가격이 이게 싼 게 아니야, 싼 게 이게, 어? 나는 애초에 어딜 가면 안 돼, 하여간. 이렇게 한 두 시간, 세 시간 걸려서 오잖아? 그러면은 도착하자마자 드는 생각이 뭐야? 아씨, 또 언제 가지, 집에? 보통 일을 하면은 일곱 시부터 세 시까지 혹은 여덟 시부터 네 시까지 한단 말이지. 근데 있잖아, 보통 어딜 놀러 갈 때도 여덟 시에 출발해서 집에 도착하면 한 네 시야. 근데 이제 어디 이렇게 여행 갔을 때 드는 생각은, 여행 다니면서 중간에 잘 거 다 자고 먹을 거 다 먹고 하면서 그렇게 아홉 시간 여행을 해도 힘든데, 근데 어떻게 그렇게 한 공간에 여덟 시간, 심지어 많게는 열두 시간을 갇혀서 일을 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블루마운틴은 여행사랑. 그 다음 열차가 한 시간 뒤에 오네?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척 만들기? 척가.